안녕하십니까, 하루사메입니다. 오늘은 경기 북부 효천지가 아닌 직천지에 왔습니다. 직천 저수지. 오늘 이곳 작년에 한번 오고 올해 거의 일 년 만에 왔는데요. 이곳도 상황이 지금 어떤가 한번 훑어보러 왔습니다. 효천지는 평지형이고 여기는 계곡지라 효천지보다 좀 늦게 터지거든요. 그래서 한번 조황이 있나 없나 그 지인들과 한번 들이대러 왔는데요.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일단 한번 밤낚시 하려고 들어왔습니다. 한번 내일 아침까지 한번 열심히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. 자, 집어용 밥을 만들 건데요. 지금 보이시는 대로 그 포테이토 두 가지예요. 에스피하고 그 다음에 오감, 그 다음에 그 확산성 집어제는 조베라. 그 에스피 두 컵에 오감 한 컵, 그 다음에 조베라 한 컵, 요렇게 총 네 컵을 넣고요. 물은 세 컵을 넣을 겁니다. 자, 먹이용 글루텐 배합을 할 건데요. 사합, 신베라, 알파경, 와다, 이모 각 한 컵씩을 넣고요. 그리고 물은 여섯 컵을 넣을 겁니다. 자, 전투 준비는 끝나고 지금 첫 밥을 던졌습니다. 자, 이쁜 떡붕어들아, 나에게로 와라, 나에게로. 아, 얼굴에도 봤으면 좋겠다. 그런 심정으로 열심히 품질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화면 보시면요, 저만의 그 원줄 가라앉히는 법이 나오는데요. 그 투척을 하고 찌가 자리 잡기 전에 초리대를 물에 담그고 찌가 쓰기 전에 원줄을 저렇게 당겨주면요, 원줄이 금방 가라앉아요. 한번 구독자분 노지에 나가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근데 맹하네요. 그냥 살치들만 쪼우고 새들은 그냥 니들 가라 가, 고기 안 나오니까 가라 그러는 것 같고, 좀 있으면 또 까마귀도 와요. 까까 그러고. 자, 찌를 던지고 아유, 밥을 그냥 하염없이 여주고 있어요. 찌만 바라보고 그냥 템포 있게 밥을 빨리 털어주고 하는데, 뭐 회수 도중에 중간에 살치가 몸에 걸려서 나와요. <laughs>
살치가 씨발 이렇게 힘을 쓰고 지랄이야. 제 방송하고 있는.
아유, 이놈의 살치 그냥.
이 원단은 내가 한번 알아볼게.
또다시 기약 없는 밥질.
이거는
언제까지? 붕어가 올 때까지 그냥 막 던지고 던지고 또 던져요.
근데 얘 원단은 흰색 원단에다가
아, 입질 없어도 저렇게 찌만 봐도 좋네요. 근데 지금 바닥에서 살짝 띄운 거거든요. 근데 건드림이 좀 나오더라고요. 그러다 보고 딱 꽂혀져 지금. 근데요, 헛방이에요. 와, 그래서 아, 이거 뭐지? 하고 다시 던졌는데 입질이 없더라고요. <laughs> 살치였나봐요.
얘는 안 가면 진짜 쏘 골 때리고.
어, 갑자기 또 바람이 살랑살랑 비바람이, 차가운 비바람이 불더라고요.
이 나염도
수면에 너울 보이시죠?
지금 아까 얘기하는 게 어, 오셨어요? 안녕하세요.
아유, 또 살치. 에휴, 언제 올려는지 그님은 그냥 올 때까지 열심히 밥질만 합니다.
원단이 면, 면
저, 저 툭툭 건지는 저 살치 딱 보면 방정 맞잖아요. 살치 입질.
야, 제발 한 마리만 나와다오. 제발. 고배질을 해주고요. 근데 쓱 밀어 올려요. 그죠? 한번 밀어 올려 딱 때릴, 아, 왔구나 했는데 헛방. 또 살치였나봐요. 에이, 그래서 밥 먹고 어둠이 내려서요.
야,
전자찌에 불도 밝히고 한번 밤에 열심히 또 한번 해보려고 다짐을 합니다.
전자찌 불을 밝히고, 아, 비는 오고, 아, 추워. 아.
아, 진짜 붕어 얼굴 보기 힘드네요. 저 포함 여섯 명이 붕어 얼굴을 못 본 시간이에요. 이 시간까지. 이 시간이 대략 한 아홉 시? 여덟 시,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 정도 됐을 거예요. 아, 그거 차 엔진 소리 죄송합니다. 잡음이 들려서. 일행이 고기 안 나온다고 숙면을 해서 <laughs> 그래도 밤에도 또 열심히 또 붕어 나올 때까지 던지고 또 던지고 또 던져요. 또. 아, 제발 좀 나와줘라, 제발. 이곳이 계곡지라 이날 뭐 비도 오고 했지만 오전 예보상으로는 오전에 오고 열두 시쯤에 그친다고 했는데 잠깐 한 시간 반 정도 그쳤다가 다시 비가 왔어요. 계속 저녁까지. 그래서 수온도 많이 떨어지고, 에이, 진짜 자연의 이 현상은 위대하고 무서운 것 같아요. 그래도 낚시꾼의 마음은 항상 같죠. 제발 한 마리만. 벌써 잠을 좀 자고요. 지금 이 시간이 거의 한 네 시 반? 네 시 좀 못됐을 거예요. 네 시 조금 넘었을 거예요. 네, 다시 나와서 지금 밥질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
아, 저놈의 닭 잠도 없어, 잠도. 밤새 울어 그냥. 에이. 어, 근데 갑자기 찌에 건드림이 나오면서요, 한목을 쑥 히트. 아, 드디어 왔구나, 왔어. 야, 근데 우메, 헐, 대박.
왔다.
얼마나 좋은지 왔어. 야, 근데요, 뜰채를 안 뺐어요. 아, 낮에 뭐 붕어가 안 나왔으니 뜰채 필 생각도 안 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한 손으로 랜딩하고 한 손으로는 뜰채 끈, 꺼내고, 아, 진짜 이때 진짜 혼자 쇼를 했어요, 쇼를. 어, 근데 지금 뜰채를 이제 막 조립하고 있는 사이에 초반에 힘을 쓰더니, 어, 지금은 그냥 맹하게 그냥 질질 딸려오고 힘을 안 쓰더라고요. 그래서 어이씨, 뭐지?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, 아, 그래도 떡이겠지, 작은 놈이라도 떡이겠지 생각을 하고 뜰채질 하는데, 에이, 들으셨죠? 아, 그래도 뭐 대상어종이 아니어도 어때요?
에이, 토종.
토종. 아, 그래도 한 여덟 치, 아홉 치? 그 정도 되는 거 얼굴 봤으면 됐죠 뭐. 아, 그래도 기분은 좋았어요.
토종 아홉 치 정도 돼요. 아우, 떡인 줄 알았는데요. 토종이네.
아, 밤새 닭소리에 아침을 맞이했습니다. 아, 아침에도 별다른 소득 없었고요. 그냥 하루 직천지에서 좋은 형님 동생들과 하루 재밌게 그냥 즐겼다 생각하고 철수를 했습니다. 하루사메의 즐낚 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